왠지 한 시에 잠들면 세네 시에 일어날. 아이고, 이,
인적적 중에도 왕천개 감사해주시나요?
아이고, 아이고, 이, 아이고, 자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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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백 개와 왕천개, 아이고, 내가 백 개, 아이고, 내일 일찍 가야 돼가지고 안 해도 되는데 라고 하는 순간에, 자, 백, 자, 일단, 어, 순서대로, 예, 돈통 타나타 백 개 감사합니다. 안 그래도 되는데 지금 먹고 바로 가야 돼가지고. 자, 그리고 이장님이, 예, 왕천개, 예, 그래, 쩝쩝 중에 그, 감사는 할게요. 어? 먹는 중이라 각도기는 못 하는데 이제 토할 수도 있어가지고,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, 어, 자, 먹는 와중에 거의 이렇지 않지만 왕천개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, 음, 덕을 발휘해서, 어, 자, 리버스 감사로, 왜냐면은 숙이면은 아프기 때문에, 숙이면 토할 수도 있기 때문에, 자, 자, 리버스 감사로 갈게요. 음. 자, 리버스. 자, 리버스. 자, 리, 자, 아, 아이고, 아이고, 자, 안 그래도 되는데 왕천개나, 아이고, <laughs> 감사합니다. 왜냐면은 먹을 때 숙이면은 토할 수 있기 때문에, 아이고, 왕천개나 안 그래도 되는데, 어? 어.
노란색 점은 코딱지인가요?
어. 원래 이제 먹을 때는 이제 각도기가 안 펼쳐지는데, 어. 왕천개라 너무, 아무튼 뭐 백 개 감사하고 안 그래도 되는데 천 개 감사합니다. 어.
나도 건강식 먹으면서 뭉시렁 뭉시렁 대면서 방송 킨지 몇 분만에 돈 벌고 싶다.
이거 뭐야, 왜 내려왔어 이거?